인천일보TV 시사쇼 사 일오 총선을 앞두고 지난 시간까지 인천 총 열세 개 선거구 출마를 준비하는 예비 후보자들을 살펴봤습니다. 뭐 총선 출마자들을 점검해 보는 동안 그동안에도 이 많은 변화들이 있었는데요. 오늘은 인천 전체 지역 현재까지 판세와 총선 화두 여러 가지 이슈에 대해 짚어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도움 말씀 주실 두 분 모셨습니다. 원광대학교 법학전문대학원 유권홍 교수 그리고 이한구 전 인천시의원 두 분 모시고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 총선 특집으로 진행하고 있는 시사쇼 인천 열세 개 선거구 판세를 전망해 봤는데요. 뭐 선거구별로 출마자가 이 변화하는 곳도 있었고 뭐 여러 가지 이슈로 이 열기가 더해지는 곳도 있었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이 판세 파도가 일렁이는 곳, 어떤 곳을 주목해 볼 수 있을까요?
최근에 가장 격전지로 떠오른 곳이 남동구 갑이 됐죠.
그렇죠.
예.
네.
이 유정복 전 시장이 미추홀 갑에 신청을 했었는데 남동갑의 전략공천, 우선공천 형식으로 해서 가게 됐습니다. 맹성규 의원 입장에서는 이제 박종효 전 비서실장이나 다른 후보로 결정이 될 줄 알았는데 갑자기 이제 이 전 시장급인 거물이 나타났죠.
네.
이게 이, 이 지역이 이제 서울의 종로처럼 인천의 정치 중심지인데 정말 제대로 된 싸움을 볼 수 있게 됐습니다.
네. 그렇죠. 네.
여기에 또 새로운 변수가 하루 이틀 사이에 생겼는데요.
그렇죠.
남동갑 예비 후보로 등록했던 박종효 전 비서실장이 계양갑에 한번 가보겠다, 이렇게 의사표시를 했고 신청을 한 상황입니다.
네. 어.
그러니까 여기도 지금 잠잠하게 그냥 끝나갈 줄 알았는데 새로운 변수들이 아주 딱 나타났어요.
네.
하지만 나머지는 아직 당내 경선 중이라서 다른 지역구는 뚜렷이 어떻게 드릴 말씀이 없네요.
그렇군요. 자, 우리 이한구 전 시의원님께서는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
네, 뭐, 무엇보다 유정복 전 시장이 어, 남동갑으로 이제 전략공천됨으로써 불확실성이 이제 제거됐고요.
네.
어, 또 윤상현 의원이 그 공천 탈락했죠.
네.
인천의 친박 그 사인방 중에서 과연 누가 어, 탈락할 것인가 했는데 이제 미추홀 을에 윤상현 의원이 탈락했습니다.
음. 네.
그래서 미추홀 을에 이 무주공산이 됐는데 과연 그 우선 추천 지역이죠. 미래통합당에 누가 과연 후보가 될 것인지 관심사고요.
이렇게 열세 개구를 전망해 보는 사이에 그 사이에도 이렇게 많은
그렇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정치권이
예.
예.
요동을 치고 있군요.
예.
자, 한편 이 더불어민주당에서는 뭐 현역 의원이 뭐 단수 이 등록을 하면서 뭐 쉽게 갈 거라 예상을 했는데 경선 지역으로 이 분류가 된 곳들도 여러 곳이 있습니다. 뭐 당내 여러 변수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한번 짚어보시, 짚어주시죠.
예, 더불어민주당은 그 미추홀 을에 어, 박우섭 전 구청장과 남영희 전 청와대 행정관, 그리고 연수을의 정일영 전 인천공항공사 사장과 박소영 변호사가 경선하게 됐고요.
네. 네.
당초 그 경선이 예상되기도 했던 부평갑은 어, 공천심사 기준에 터진 그 권리당원 과다 조회 문제로 인한 어, 징계와 감점, 어, 그리고 또 논물 표절 의혹까지 겹쳤죠. 그래서 어, 이성만 그 위원장이 어, 공천에서 탈락하고 홍미영 청장이 단수 공천됐는데요.
네. 네.
어, 오늘 뭐 오후에 그 이성만 위원장이 재심 청구를 해서 그 오늘 이십오일이죠.
어.
이십오일 오후에 어, 이 심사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네.
아, 이 결과도 좀 주목되고 있고요. 서구갑의 그 김교흥 어, 전 인천 정무부시장 전 의원, 그다음에 미추홀갑의 허종식 전 정무경제부시장, 그리고 중동진 강화의 조택상 위원장은 단수 공천됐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한편 이 야권은 이 미래통합당으로 이 출범하면서 인천 지역 야권 경선 구도도 정말 점점 치열해지는 이 안개 속에 가려졌는데요. 자, 한번 짚어주시죠.
예, 야권에서 제일 지금 경선이 경쟁이 치열한 곳이 미, 미래통합당에서 연수갑이죠.
그렇죠.
이름 대기도 멀게 많습니다.
네.
이재호 전 구청장, 제갈원영 전 시의회 의장, 김진용 전 인천경제청장, 이중재 전 변호사, 그리고 그렇죠.
정말 뭐 정말 한 분 한 분이 굉장히 뭐 치열한.
다들 예, 나름대로 후보 경쟁력이 있는 분들입니다.
그렇죠. 네.
여기에 새로운 보수당 출신의 정승현 교수가 통합되면서 들어왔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참 어떻게 할 것이냐. 이 정승현 교수라는 후보를 이제 통합을 했는데 새로운 보수당과 기존 한나라당의 어, 한국당의 통합 결과를 물리적 통합이 또는 화학적 결합이 제대로 될 수 있느냐 없느냐를 보는 시험대가 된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이분을 어떻게 처리할지, 그러면 또 기존의 후보들과의 관계는 어떻게 정리할지, 연수갑이야말로 참 어려운 상황이고요. 서구갑도 이학재 의원과 강범석 예비후보의 경선이 왔는데요. 이게 쉽지 않은 게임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학재 의원이 이길 것이냐, 강범석 의원이 이길 것이냐. 물론 이학재 의원이 삼선 국회의원의 나름대로 내공이 센 분인데 지금 상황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은 것 같다. 어떻게 될지 두고 봐야 되겠다는 거고요. 미추홀 갑은 좀 전에 우리, 어, 우리 의원님께서도 말씀해 주셨는데 기본적으로 신보라 의원은 공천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고 다른 지역으로 갈 거라고 보고요.
어.
그 이후에 바로 전희경 의원설이 돌았습니다. 그런데 전희경 의원도 어렵다고 보는 것 같고요.
전희경 의원. 그렇죠.
그리고 지금 판사 출신인 신영애 후보, 아직 후보도 아니죠.
네.
말은 하고 있으나 제가 듣기로는 본인이 결정을 못하고 있다.
어.
yes라는 답을 안 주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미래통합당도 후보 찾기가 정말 어려운 <laughs> 지역이고요.
네.
또 하나는 이제 윤상현 의원을 후보를 완전히 배제시켰는데 이 지역에서도 후보 찾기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정말 미래통합당 입장에서는 개혁은 좋으나 그 대안이 아직 뚜렷하게 보이지 않는 상황입니다.
그렇군요.
네.
자, 한편 이번 이 총선의 주요 이 이슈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안상수, 송영길, 유정복 이 전직 시장들의 이 행보가 아닐까 싶은데요. 이 광역단체장 출신 이 삼 인방 모두가 이 당선이 될 것이냐, 이것도 관심사죠. 또 반대로 이 낙선하게 될 경우에는 이 개인 정치 경력에도 굉장히 큰 변화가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시는지요?
예, 일단 유정복 전 시장은 이제 처음부터 남동갑이나 미추홀갑이 점쳐졌지만 보수가 조금 유리하다고 본 어, 미추홀갑을 신청했다가 어, 민주당 현역 의원이 버티고 있는 이제 남동갑을 그 당이 전략 공천함으로써 유정복 시장은 이제 이를 수용하는 모양새를 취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명분을 일단 세운 입장이죠. 뭐 안상수 의원은 뭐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중동홍진 강화 지역의 어, 배준영 위원장과의 이제 여러 경쟁에서 어, 과연 그 이길 수 있냐 이런 어, 많은 우려들을 했는데 본인 스스로 이제 험지 출마 어, 명분으로 계양갑에 이제 도전장을 냈지만 지금 계양갑에 또 새로운 후보들이 또 이제 나타났잖아요.
네. 네. 그렇죠.
어, 그래서 과연 그 이 어떤 공천 심사 어, 경선에까지 갈 거냐 이런 것이 좀 관심사인 것 같고요.
네.
어, 반면에 이제 송영길 의원은 어, 인천 그 지역 선대위원장에 임명됐죠.
네.
어, 그래서 본인 선거구의 다선 의원으로서 사실은 어, 이번 선거가 지난 선거처럼 이렇게 녹록할 것이냐, 어, 공약 이행이 도대체 어느 정도나 됐느냐, 또 본인의 대표적 공약으로 내세운 계양 테크노밸리지의 인천시 광역소각장 추진이 과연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이냐, 과연 기존 선거와 다르게 이번 선거는 결코 녹록치 않은 선거가 될 텐데 인천 지역 전체에 어, 민주당 이 선거 전략을 짜고 이것을 진두지휘할 수 있을까?
그렇죠.
사실은 이러한 그 어떻게 보면은 막 진퇴양난에 빠져 있는 거죠. 본인으로서는 이제 현역으로서 오선 도전도 해야 되고, 어, 또 한편으로는 그 이 인천 지역 선대위원장으로서 성과도 내야 되는데 어, 이번에 남은 기간 동안 당으로나 아니면 본인으로서 과연 이 문제들을 이제 어떻게 뭐 슬기롭게 극복할 수 있을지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교수님도 주실 말씀 있으신지요?
예, 우선 예, 유정복 전 시장이 옮겨간 남동갑은 원래는 보수인데 사실 지금 보면 박남춘 현 시장 당선 이후로 보수라고 지역이라고 보기가 참 어려운 점이 있고요.
네.
그리고 미추홀 갑에 본인이 아주 자신 있게 던졌는데 이게 모양이 좀 빠졌어요. 남동갑으로 간 게 이렇게 가는 게 그러다 보니까 쉽지 않은 싸움이 될 것 같다 이렇게 보이고, 송영길 의원은 오선이 되면 당선이 된다면 뭐 이제 정말 본인이 그렇게 바라는 대선의 꿈을, 예, 대권의 꿈을, 어, 꿈을 꿀 수 있는 기반이 정말 단단해질 거고요.
네. 원.
자, 인천에서 이 가장 주목해봐야 할 선거구 아니면은 가장 주목해야 할 이 후보가 있다면 어떤 이 지역, 어떤 후보를 꼽으실 수 있을지요?
결국에 남동갑의 유정복 후보와 그리고 계양을의 송영길 후보 둘이 그래도 가장 관심이 가는 지역입니다.
역시 유정복 후보다. 예. 그렇군요. 우리 전 의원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예, 저도 미래통합당에서 유정복 후보를 어, 이제 진보 쪽으로 약간 이제 기울어진 남동갑에 어, 전략 공천하고요.
갑에.
이를 수용함으로써 사실 남동갑이 관심 지역이 됐고 또 유정복 후보가 미래당의 인천 지역 선거에 어, 관심을 갖게 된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네.
어, 또 한편으로는 이제 공천 탈락한 윤상현 의원 지역이죠. 이 부분에 민주당 후보가 과연 누가 될 것인가, 이 보수적 성향이 짙은 이 지역에 과연 어떤 후보가 될 것인가도 어, 또 한편으로 인천 그 미추홀이 또 하나의 중심 중에 또 한 지역이잖아요.
그렇죠. 네.
어, 관심사가 될 것 같고요. 또 문병호 의원 전 의원께서 과연 어느 지역에 출마할 것인가가 지금 또 마지막 남아있는 인천 지역 선거의 커다란 판세가 될 듯하고요.
음. 네.
그 또 한편으로는 이제 그 안철수 신당인 어, 국민의당이 어, 미래통합당과 선거연대를 한다 그랬을 때 최원식 만약에 어, 그 인천지역위원장이 계양을 해 출마한다고 한다면 송영길 의원의 오선 도전과 이 만약에 이 양자대결 구도로 갔을 때 이 부분이 어떻게 될 것인지가 아마 이번 인천 선거에서는 커다란 관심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어, 뭐 이렇게 두 분 말씀을 듣고 나니까 굉장히 우리가 이 주목하고 관심을 가져야 할 선거구들이 많구나, 인천 내에서 이런 것들이 실감이 되는데요.
네.
또 한편으로는 인천 지역 최초로 이 여성 지역구 국회의원이 선출이 될지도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데요. 아까 말씀해 주신 이 부평갑의 이 홍미영 예비 후보나 그리고 또 정의당 이정미 지금 비례대표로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이정미 국회의원, 뭐 이행숙 후보도 있고요. 뭐 말씀하신 신보라, 뭐 남영희 후보 여러 이 후보들이 거론이 되고 있는데 자, 어떻게 전망하고 계시는지요?
음, 일단 홍미영 후보는 후보로 이미 확정이 됐고, 물론 오늘 이의 신청에 따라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제 생각엔 홍미영 후보로 갈 것 같고요.
네. 음, 그렇군요.
이분은 이제 그냥, 그냥 변수가 아니라 상당히 가능성이 높은 분이 됐고, 이정미 의원의 경우에는 정의당이라는 한계 때문에 결국엔 선거연대라는 게 현실화 될 것이냐, 이 지역에서 민주당이 어떻게 공천을 할 것이냐 하는 부분에 따라서 결과가 나올 것 같고요.
가능성이 있다. 네. 음.
서구 의뢰 이행숙 의원, 어, 후보 같은 경우에는 아직 모르겠습니다. 이 공천 여부가 아직 미정이 돼서요.
네.
미추홀 갑의 신보라 의원은 이미 떨어진 변수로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럼, 네.
그다음에 미추홀 을의 남영희 후보가 있는데요. 여기가 아주 재밌어요. 박, 이 우리 박우섭 전 구청장과 남영희 예비후보 사이에 박우섭 구청장은 이십오 퍼센트 감점이 있고 남영희 후보는 여성 가점 이십오 퍼센트가 있습니다.
네. 어. 네.
그 제가 산수로 해보니까 박우섭 후보가 육십이 퍼센트, 남영희 후보가 삼십팔 퍼센트를 받으면 남 후보가 이기고요.
네. 어, 그럼.
박우섭 후보가 육십삼 퍼센트, 남영희 후보가 삼십칠이 되면 박우섭 후보가 이깁니다.
네.
그러니까 육십이냐 육십삼이냐, 삼십팔이냐 삼십칠이냐 딱 그 지점이 걸리는데, 이제 대신 남영희 후보가 어, 지역 활동을 최근에 했기 때문에 이 삼십팔이라는 마지선, 마지노선을 넘어설지, 넘어선다면 정말 가능성이 높아지는 지역이 됩니다.
음. 그렇군요. 네. 음. 그렇군요. 예, 의원님 보시기엔 어떠신지요?
네, 저도 출마 예정자들의 그 지역 활동이라든가 상대 후보와의 구도 등을 볼 때 뭐 현재로서는 부평갑의 어, 홍미영 전 구청장이 어, 단수공천으로 이제 본선까지 이제 곧장 간다면 가장 경쟁력이 있어 보이고요.
유력하다. 네.
연수을의 이정미 의원은 우리 교수님도 말씀하셨지만 삼자 대결이 불가피한데요.
네.
뭐 이럴 경우에 이제 개인의 그동안 그 탄탄한 노력과 달리 이 정당, 정당 지지도의 열세, 이것을 이제 어떻게 극복할 것인지가 이제 관건이 될 것 같고요.
음.
서구을의 이행숙 후보는 뭐 최종 후보가 될지와 또 되더라도 민주당 우세 지역에 이 열세를 좀 어떻게 극복할지.
음.
뭐 남영희 후보 같은 경우는 이제 당장 경선에서 그 박우섭 전 정창을 이길 것이냐, 이것도 뭐 중요한 어떤 관심사긴 하지만 이 미추홀을이 보수적이잖아요. 상당히 가장 보수적인 지역 중에 하나인데 과연 본선에서 또 그 보수적인 벽을 넘을 수 있을지도 또 주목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음. 결국 가장 유력한 이 후보는 전 이 부평구청장을 지낸 홍미영 후보는 유력하다고 보시는 경우고, 그리고 이정미 의원 같은 경우에는 이 정의당이라는 이 당 지지율의 한계 때문에 조금 이 선거 연대가 없을 경우에는 고전을 할 수밖에 없겠다, 뭐 이렇게 전망을 해주고 계시네요. 자, 이 앞으로 이 내세울 여러 후보들이 내세울 공약에도 이 최대 핵심 키워드가 바로 이 지티엑스가 아닌가 싶은데요. 지티엑스 B 노선과 D 노선. 자, 과연 어떻게 이 쟁점이 될 건지도 한번 이 얘기를 들어보고 싶은데요. 한번 의원님께 한번 얘기를 들어볼까요?
예, 지티엑스 D 노선이 어, 이 가장 그 서구와 계양 지역에서는 이제 뜨거운 쟁점으로 보입니다. 같은 서구 지역이면서도 갑과 을의 어, 이해관계가 다르죠.
네. 그렇죠.
청라에서 출발할 경우 또 어, 김포랑 검단에서 출발할 경우 두 가지 지금 그 서로 경쟁하고 있잖아요.
네.
뭐 이거에 따라서 사실은 계양 지역도 갑과 을이 또 이해관계가 좀 다르게 나타납니다. 어, 그래서 현재로서는 이제 출발지가 김포라든지 검단을 거쳐서 이것이 지나갈 경우에는 부천 종합운동장 하고 어, 강남에서 하남까지 가기 때문에 지티엑스 B 노선이죠.
네. 네.
송도에서 출발해서 부천 종합운동장을 거쳐서 서울역을 거쳐서 어, 남양주까지 가게 되는 이러한 그 전체 시너지 효과가 이제 높은 게 사실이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현재로서는 뭐 부천 어, 아, 김포에서부터 김포 그리고 부천으로 이어지면서 현재 이미 예타로 확정된 지티엑스 비 노선과 연계성이 높은 어, 이쪽 노선이 좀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요.
이 노선. 음. 네.
뭐 그쪽 노선이 된다고 하더라도 현재 그 이 김포와 어, 검단을 거쳐도 김포공항과 여의도를 거치느냐 아니면은 계양신도시를 거쳐서 부천 종합운동장으로 가느냐 또 갈림길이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인천 지역에서는 어느 것이 보다 전체적으로 유리한지를 좀 전략적으로 판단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그렇군요. 뭐 결국에는 이 지티엑스 이 노선을 끌어오기 위한 이 공약들이 핵심 이 공약 쟁점이 될 것 같은데요. 자, 이 밖에 또 우리가 이 인천 시민이면은 관심 갖고 지켜봐야 할 공약.
네, 네, 예. 지티엑스 디는 이제 북부 벨트 이야기고, 이제 전, 전체적으로는 지금 한 건이 이미 터진 것이 경인전철 지하화가 쟁점화됐습니다.
네. 음, 네.
이게 경인전철은 어찌 보면 인천을 동서로 남북으로 갈라놓고 서울 중심의 경제권이 되면서 인천이 배제되는 중요한 원인 중에 하나 있죠.
그렇죠.
경인고속도로하고 같이, 그리고 소음, 진동, 뭐 이 도시 단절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서 이걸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또는 진짜 제대로 해결할 수 있느냐 하는 문제가 하나 쟁점이고요.
네.
두 번째는 제이 공항 철도가 또 하나 숨어 있습니다.
네.
이게 이제 영종도에서 인천역까지 오는 건데, 이게 돼야 이 인천 중심으로 전철이 있고 인천공항에서 전국으로 가는 이런 핏줄 같은 것이 서울을 거치지 않고 바로 갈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이게 어떻게 될 것이냐 하는 중요한 인프라 싸움이 하나 또 있고요.
네.
그리고 이런 모든 것들을 또 녹아낼 수 있는 쟁점이 원도심을 어떻게 활성화할 것이냐. 지금 이제 신도시는 그래도 이제 알아서 갈 건데, 이 자꾸 죽어가는 원도심을 어떻게 활성화하는 것이 제일 효율적이고 그리고 눈에 띄게 효과를 나타낼 것이냐 하는 게 이 경인전철, 경인고속도로, 그리고 원도심 활성화 이렇게 묶여서 고민 대상이고 공약의 중요한 쟁점이 될 것입니다.
원도심 활성화. 예. 네. 음.
예.
결국 이 원도심 활성화에 대한 공약도 이번 선거에 굉장히 중요한 공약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네요. 자, 그리고 정말 이 생각지 못했던 이 안타까운 상황이죠. 바로 이 코로나십구의 영향이 이번 총선 체제에서 이 영향을 많이 주는 것 같습니다. 뭐 당장 뭐 어떤 후보는 이 대면 선거를 하지 않겠다, 이렇게 이 선언을 한 후보도 있는데요. 뭐 후보자들 입장에서는 굉장한 이 변수가 될 거고 또 어떻게 보면 장애가 될 것 같습니다. 뭐 애가 탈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시는지요?
예, 사실은 좀 안타깝습니다. 이제 초동에 이것을 철저하게 뭐 예방하고 차단하지 못해서 이렇게 지역사회 감염 사 차, 오 차까지 이어지고요.
음. 네.
또 특정, 어, 이 소홀히 한 국민 스스로 이럼으로 인해서 이렇게 또 더 확산되게 됐잖아요. 뭐 이거는 후보자만 지금 애타하는 상황은 아니고요. 전 국민 자체가 지금 아주 뭐 애를 태우고 있죠.
그렇죠. 네.
이제 문제는 이제 각 당도 지금 겉으로는 사실 이 코로나 십구에 대해서 아주 뭐 문제의식들을 갖고 있는 것처럼 하면서 또 한편으로는 이 코로나 사태에 따른 유불리를 뒤로 따지고 있는 것 같아요. 어, 국가 비상사태잖아요, 지금은.
그렇죠.
지역사회 이 감염 우려에 따른 여러 전문가들의 경고나 사실은 이런 부분을 철저히 못한 뭐 정부의 뭐 일차적 책임이 없지 않다고 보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이 국가 비상사태를 이 정치적으로 이 악용한다든지 이런 부분들은 또 국민들로부터 철저하게 외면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뭐 지역사회 지금 감염이 더 확산된다면은 당장 그 사 일오 총선도 연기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오잖아요.
네.
실제 뭐 충분히 그럴 가능성도 좀 어, 있다고 보기 때문에 그런 그 검토도 좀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주장을 했던 의원들도 있고요. 예.
예.
그렇군요. 우리 교수님 생각은 어떠신지요?
네, 저도 동감이고요. 첫 번째는 그래도 대안은 비대면 선거운동이잖아요.
네.
티비 토론, 방송 토론, 뭐 서면을, 신문지상을 통한 토론 적극적으로 좀 해야 돼요.
음.
선관위가 나서서 규제를 풀고 더 적극적으로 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되고요.
네.
두 번째, 선거 일정 연기는 이제 현실화돼서 아마 안 하기 어려울 겁니다. 그러면 대구 경북에 계신 분들은 투표소에 가야 된다? 이 어려운 상황에.
그렇죠.
물론 이게 완전히 진정이 돼서 해결이 되면 모르겠지만요. 근데 더 근본적으로는 이 우리나라 선거 제도가 참 후져서 그래요.
네.
일 년 전에 선거구 확정되고요. 최소한 삼 개월 전에 각 지역구의 예비 후보들이 등록을 하게 허용해주고 한 두 달 정도는 선거운동 마음껏 해서, 그것도 돈 뿌리는 것이 아니고 이런 방송이나 이런 걸 통해서 자기 공약 내세우게 하고 일 개월 전에 후보가 결정이 됐다면 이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네. 네.
이 전혀 어느 날 갑자기 중앙당이 내리꽂고 지역, 지구, 지역은 아무런 역할을 못하고 이러면 아직도 후보가 없으니 선거 때까지 선거운동을 어떻게 하냐고요. 제일 어려운 게 신인들이라서 정치 신인들은 자기 얼굴을 알릴 기회가 없습니다.
그렇죠.
이거는 결국에 국민들의 권리, 정치에 관한 투표할 때 내가 후보를 선택, 선택할 수 있는 권리를 근본적으로 침해하게 돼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야 되는, 이번 선거는 정말 다시 한번 이, 이 대통령과 선관위가 다시 생각해서 결국에 공정한 선거가 될 수 있도록 개선을 해줘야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음, 그렇군요.
예.
일단 말씀으로는 비대면 선거를 적극 활용할 수 있게끔 이 관련 법안의 이 개정이나 규제가 조금 이 완화가 좀 필요하다.
예. 예.
그리고 이 현 이 정치 이 선거 제도에 대한 이 개편, 이번 기회를 계기로 좀 개정이 필요하다.
예. 예. 예, 맞습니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자, 그렇다면 이 사 일오 총선, 과연 이 인천 지역에서의 핵심 변수로 떠오르는 거, 뭐 이제 선거가 뭐 한 뭐 방송일 기준으로는 오십이 일이 채 남지 않았을 텐데, 자, 과연 어떤 게 가장 큰 변수로 작용할 것이라고 보시는지요?
예, 인천은 인구 구성이 어, 충청이나 호남 등 다양한 지역 출신으로 분포돼 있잖아요.
네.
뭐 그래서 전국 그 선거의 바로미터 역할을 해왔죠, 인천이요.
그렇죠. 네.
최근에는 이제 신도시 개발로 젊은 층 유입이 늘어나면서 어, 민주 진보 쪽 그 유권자 성향이 이제 좀 더 유리해진 상황이지만요.
네.
이번에 그 조국 사태와 그 민생 문제, 특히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우리는 이제 코비드 십구 대처 문제와 어, 야권의 선거연대 국민의당이라든지 또 제삼 당으로 이제 자리를 잡은 민생당이죠.
음.
어, 이런 그 선거 구도 문제가 사실은 기본 큰 판의 어떤 좌우할 것이라고 보고요.
네.
어, 각 당이 이제 지난 이십 대 국회에 대한 불신을 개선하기 위해서 어, 공천 혁신으로 임하느냐 안 임하느냐, 그래서 현역의 여야 선수들이 얼마나 교체될 것인가, 이런 부분들이 또 중요한 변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이번 그 선거는 어, 정치는 살아있는 생물이다라는 것을 아마 마지막까지 보여줄 선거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렇군요. 우리 교수님 생각은 어떠신지?
예, 오늘 내일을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 <laughs> 네, 이번 선거 프레임은 저번 친박 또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친박 프레임의 논쟁이 될 것이냐, 아니면 현 정부의 실정, 경제적인 문제 이런 거를 중심으로 프레임이 짜질 것이냐, 그 고민을 했었는데요.
오늘 내일 모레
코로나 한 단어가 모든 걸 다 덮어버렸습니다.
덮어버렸죠. 네.
조용히 시켰고요. 또 이번을 통해서 정치개혁이 일어나고 새로운 인물이 들어와서 많은 변화가 있을 줄 알았는데 글쎄요, 이것도 또 사라졌습니다. 결국에 근본적으로는 이게 한 건 한 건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한 번은 근본적으로 우리가 선거제도, 선거 시스템, 정당 시스템 이걸 어떻게 민주적으로 고칠 것인가에 대해서 깊이 있는 논의가, 성찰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네, 과연 이번 이 선거에서는 정말 어떤 프레임이, 이 어떤 프레임이 씌워질 것인지, 그 프레임이 어떻게 작용할 것인지도 굉장히 중요하고, 조금 더 이 거시적인 관점에서 본다면 이 선거제도 이 전반에 대한 이 개편이 필요하다, 이런 여러 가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자, 오늘 두 분 말씀 잘 들었습니다. 어, 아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정말 인천 선거의 결과가 이 전국 선거의 바로미터다, 이런 이야기가 많습니다. 한편으로는 이 서울 정치의 대리전으로 뭐 지역 정치색이 없다, 이런 평가도 있는데요. 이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여야 대결 구도 연곽이, 윤곽이 드러나고 있는 인천 총선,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진행이 될지 시청자 여러분들 많은 관심 갖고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